네가 부르는 나의 이름이 널 울려버린 내가 참 미웠어서 상처만 남긴 실수를 원망해서 이젠 너 없이 의미를 잃은 이름 다시 불러줘.
재범 씨보단 잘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요.
아, 당연하죠. 저거 못 넘어요.
꼴등 안 하면 되잖아요.
Challenge accepted. 재범이 형!
우와! 찢어질 것 같아. 소리 애매한.
오, 잘해.
안.
재범이 엉덩이 되게
야!
아니야, 갈 수 있어.
치명적인 mistake, 네가 없는 하늘 fake, 빛이 없는 하늘 black, 의미조차 없는 매일 철없던 bad guy 널 울린 대가.
JY도 같긴 한데.
다리 엄청 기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뱀 가자!
가자 뱀아! 가자 내려가.
야, 인정 형 인정?
인정.
와, 저번 몇 거야?
오! 아, 역시.
너 진짜 많아.
네가 사라진 후로 사라져 나에게도 그땐 미처 몰랐어. Oh yeah yeah yeah. 부르는 나의 이름이 듣고 싶던 너의 그 목소리 원했어 얼마나 그리워하지 돌아와줘 please give me.
안녕하세요, 유겸이에요.
뭐? 진짜 시끄럽다 얘. 안 내면 뭐?
왜 이렇게 좋아해?
야, 유겸이 활동하면서 이거 할 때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
간질간질한 게
좋아해.
가위바위보.
그냥 얘는 형을 때리고 싶은 거야. 그냥.
끝났네.
아니야.
그냥
유겸아,
얘는 형을 때리고 싶은 거야. 아니야.
아니 잠깐만.
이게 벌써.
아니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뭐예요? 분명히 발이 여기 있는데.
안 내면 이거
완전했던 내가 널 만난 뒤 완성을 꿈꿔 퍼즐을 찾은 듯이 너여야만 해. Call my name, 날 불러줘. Call my name.
GOT7의 지니어스 영재예요.
일단 먹으러 가야겠다.
맛있겠다 근데 이건.
아, 영재 다이어트 실패죠?
거 가위바위보.
내가 하는 건가? 내가 하는 건가?
에이, 뭐 하세요? 에이.
뭐 하세요? 그럼 야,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이렇게 되겠네.
갓세븐의 지니어스 영재예요.
선명해지기 느끼고 있어. 난 너라는 기적. 네가 내 이름 부른 순간 이제서야 나는 의미를 찾았어. 맘 밝혀주는 너의 flashlight, 밤하늘 밝게 수놓았던 your eye. 내 귀 달고 전해준 목소리와 나를 숨쉬게 한 것 모두 너인걸.
무슨 시범이야?
아, 근데
크래쉬 앤 번 입어야 되니까.
뭐 속옷 빨갛게 안 입고 왔어요?
나 빨갛게 입고 왔지. 당연히 준비했지.
진짜 진짜 내 얘기해줄까?
나 진짜 파란색인데.
나 속옷.
나 진짜 파란색인데.
난 남색, 난 남색, 난 남색.
나 진짜
진짜 빨간. 그래서 찢어도 몰라.
크리스마스야 지금.
Camouflage.
초록색이야.
Camouflage. 아, 초록색. 너 초록색 입고 왔어.
자, 그럼 우리 시작해볼까?
근데
엄청 붙이면 안 돼. 아직 안 닿잖아.
아, 이게 잭슨 씨가 올림픽이라고 먼저 시범을 또 보여주셨.
이야.
뭐 시범? 무슨 시범이야?
아, 근데 이건 솔직히 잭슨 형이 너무 잘할 것 같아요.
저기 죄송한데 발음할 때 C 좀 약간 네, 조금 살짝
시범. 시범.
시범.
시범.
시범.
네, 시범.
예, 알겠습니다.
자, 해볼게요.
괜찮아 보였어.
앉아요.
안 사요.
그럼 알겠어요.
아니, 거기다
다음 가게.
와, 느낌 좋다 이거.
두시고요.
이게 좋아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 오.
예.
아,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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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나를 완성시켜줘. 나의 전부는 너. When you call my name, you are a part of me. You and me, we are one. You're the reason for my life. If you're not here, I'm not here.
마크.
우리 팬분들한테 가죽 수트 의상 입고 춤추면 엄청 더울 것 같은데 겨드랑이 부분이 뚫려 있으면 확실히 덜 덥나요?
네.
아,
마크
잭슨.
그런 거 없는 것 같아.
땀은 안 차겠다 그래도.
맞아.
땀 차.
땀 안 차죠, 이쪽에?
아, 땀 차는데 왜냐면 마크 형 한번 얘기해봐봐요.
겨드랑이만 안 차요?
땀 차. 난 땀 차.
네?
나는 땀 차.
땀 차지. 땀 차지. 근데 여기는 땀 안 차는데 여기 있는 땀이 이렇게 내려와.
등이랑 팔.
아.
등이랑 팔.
너무 자세하게 TMI인가?
아니 뭐.
오케이, 누워 누워.
마크.
아직 내 안에 있어 나. Oh yeah yeah yeah. 부르는 나의 이름이 듣고 싶어 너의 그 목소리. 몰라서 얼마나 그리워한지. 돌아와줘 Please give me one more chance.
아 근데 본인 할 때는요? 아 본인은 안 합니다.
그런 게 어딨어요?
왜냐?
아 여기 떡하니 이름이 있는데 여기
제가 그러려고 아 이거는 뭔지 알아요?
여기 붙였어요 이미 사실 진영이 씨.
떡하니 진영이라고 써져 있는데 이런 게 네.
아 이거는 제 이름 혹시 까먹으실까 팬들이.
네.
진영이에요. 진영이에요.
왜 Thursday 들어야 되는지.
그냥 뭔가 목요일날 듣기 좋은 노래.
네.
그리고 뭔가
그러니까 오늘은 못 들어요? 오늘
오늘 못 들어요.
오늘
일요일
여러분
INKIGAYO
인기가요인데 못 들어요?
목요일 말고 Thursday 들으면 안 돼요.
일요일이네 못 듣겠네 이거야?
저 M K M K C 그거 할 때만 들을 수
아 그러면은
어?
있어요 그러면?
방금 너무 말 실수한 것 같아.
MC MC 제가 MC라 M K M K M K.
그러면은
뿜뿜부터 만나보시죠. Music start 뿜뿜.
자 얘들아 마무리만 잘 지으면 돼.
네가 부르는 나의 이름이 듣고 싶어 너의 그 목소리. 몰라서 얼마나 그리워할지. 돌아와줘 Please give me one more chance. Call my name, 날 불러줘. Call my name, Call my name, 날 불러줘. Call my name. When you call my name.